사랑하고 존경하는 강원대학 가족 여러분, 제11대 강원대학교 총장 후보 기호 10번 사범대학 일반사회교육과 김진영입니다. 1947년에 개교한 강원대학교는 70년의 역사를 자랑하며 지속적인 성장을 통하여 입학생 5,000명, 재학생 2만 명이 넘는 거대한 대학교로 발전하였습니다. 그동안 우리 강원대학교는 교육, 연구, 봉사를 통하여 지역사회 발전을 선도하고 국가사회 발전에 기여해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조계획 평가에서 거점 국립대학 중 유일하게 D급이라는 참담한 결과를 받고 구성원 모두가 자긍심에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우리 대학교가 진정 D급인가 자문해보면 우리 구성원 누구도 수긍하지 못합니다. 11대 총장에게는 구성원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 대학의 도약을 이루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수도권 접근성 개선, 교수님들의 본격적인 세대교체는 체질 개선을 할 수 있는 기회 요인이 될 것입니다. 지금의 강원대학교에는 이런 기회를 살릴 수 있는 소통과 화합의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총장의 생각이 강원대학의 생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구성원의 의견을 듣고 역량을 결집하여 강원대학교의 힘으로 엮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김진영은 소통과 화합 그리고 네트워크를 통한 비전 제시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총리실 산하 경제인문사회 연구회 이사, 교육부 위원회, 기획재정부의 각종 TF 참여의 경험이 있어 누구와도 소통할 수 있고 대외적 네트워크도 풍부합니다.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새로운 강원대학교 New University를 만들겠습니다. 첫째, 자율과 책임에 기반한 대학 운영으로 구성원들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극대화하겠습니다. 특히 대학 특성화 요구가 강해지는 상황에서 학과, 단과대학의 구성원들이 스스로 선택할 때 대학 특성화가 원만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단과대학 학장 임명과 관련하여서는 구성원의 의사가 반영될 수 있는 방안을 적극 모색할 것입니다. 둘째, 글로벌 시대 거점 국립대학을 만들어야 합니다. 교육부는 거점 국립대학 중심의 지역별 대학 연합체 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항하여 강원도와 경기도를 아우르는 우리나라 중부권의 진정한 거점 국립대로 만들겠습니다.
셋째, 새로운 교육 시스템 구축입니다. 우수한 인재를 선발, 잘 가르쳐 사회 구성원으로 정착시키는 것이 교육입니다. 국가 사회의 요구와 실사구시의 이념을 반영하여 교육과정을 적극 개편할 것입니다. 넷째, 미래를 선도하는 연구환경 조성입니다. 등록금 동결, 대학회계 도입, 성과연봉제 실시 과정에서 교수님들의 연구 인센티브 제도가 혼란스럽습니다. 연구 인센티브 제도를 정비하고 적절한 보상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연구 지원 시스템을 개선하여 연구 행정이 연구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재정과 시설, 복지제도를 확충하겠습니다. 대학 재정의 크기와 연구와 교육의 성과를 좌우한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정부 재정지원사업 수주, 대학 지원 예산 확보, 수익구조 다변화를 통하여 2천억 원의 재정을 확보하겠습니다. 또한 산, 학, 연, 융복합단지 추진과 교수회관 건립 등을 통하여 시설을 대폭 확충할 것입니다. 김진영은 소통과 화합, 비전 제시, 대외 교섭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강원대학교를 만들 수 있습니다. We can do!